정확히 일월 삼십일에 학교 선배가 이제 며칠 전에 생일이었는데 밥을 사주겠다고 해가지고 어차피 명절에 뭐 아무것도 없고 해서 이제 밥을 먹으러 나갔습니다. 나가서 여의도에서 밥을 먹고 자기 친구가 와인바를 하는데 갈려냐 이러길래 어 뭐 마음대로 해라 이랬더니 그 와인바 사장한테 전화를 겁니다. 근데 그 사장님이 집에 가고 있다는 거예요. 동네로 와라. 둘이 동네 친구라고 동네로 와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뭐 어차피 할 일도 없고 심심하고 이러니까 그래 오빠 동네를 가자. 오빠 동네 가서 그냥 우리 저녁이나 먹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렇게 저녁을 진짜 개맛있게 먹었어. 내가 양꼬치를 샀거든. 점심을 얻어먹었으니까 제가 양꼬치를 샀는데 사고 이제 아홉 시가 됐으니까 집에 가기 위해서 택시를 부릅니다. 택시를 타러 횡단보도를 건너는데 이게 웬걸. 그 왜 도로에 보면 이렇게 네모내가지고 이렇게 형광불 이렇게 얕게 형광 테이프 같은 거 있어갖고 왜 위치 표시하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 제가 그걸 밟고 넘어집니다. 처음 보는 사람도 있는데 학교 선배 친구도 있는데 제가 그걸 밟고 넘어졌는데 제가 원래 왼쪽 발목이 자주 삐거든요. 근데 이게 심상치가 않아. 왜냐면 삘 때부터 삐자마자 발목이 이게 빠졌다가 제가 일어나면서 딸깍하고 들어간 느낌까지 제가 났단 말이에요. 내가 이때까지 삔 것보다 너무 심하게 삔 거야. 그리고 고통이 진짜 이루 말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막 갑자기 막 숨이 가빠오고 막 눈물이 막 나고 막 진짜 너무 심하게 삔 거야. 그래갖고 그 집에 가려고 부른 택시를 타고 <laughs> 건대 응급실로 향하게 됩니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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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픈 거지. 그래갖고 막, 막 과호흡이 올까봐, 옛날에 과호흡이 온 적이 있어갖고 과호흡이 올까봐 막 숨을 막 나는 난 참을 수 있어 막 이러면서 열심히 <laughs> 통증을 막 혼자 억눌렀는데 엑스레이를 찍었는데 엑스레이상은 별 문제가 없대요. 근데 의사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이 별 문제가 없는데 이 정도로 통증이 심한 거면은 어 뭐 씨티를 찍어볼 순 있다. 근데 씨티로는 미세골절 정도로 확인하는 정도다. 그러길래 아 근데 제가 고등학생 때 심하게 발목을 다친 적이 있다 이랬더니 아 그러면 엠알아이를 찍어야 되는데 엠알아이는 자기들이 현재 당장 찍을 수가 없대. 그러면은 그냥 저 다른 조치해줄 수 있는 거 해달라. 부목을 대고 약을 받아서 딱 나왔죠. 왠지 느낌상 이게 내가 이렇게 있으면 낫겠지만 엠알아이를 찍어야 될 것 같은 강력한 느낌이 이렇게 막 오는 거지. 엠알아이를 찍어야 돼, 찍어야 돼 이래가지고. 근데 또 마침 설이잖아요. 내가 일요일에 다쳤으니까 월요일부터 설날이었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열심히 엠알아이를 찍을 수 있는데 설에도 영업을 하는 곳을 민지가 이제 같이 찾아주기 시작했어요. 전화로. 그래서 한 군데를 찾았어요. 부천이었나? 저희 집에서 한 삼, 사십 분 가야 되는 데였어요. 친구한테 전화를 했어요. 너 명절에 뭐 하냐? 그랬더니 어, 내일까지는 누나 집에 있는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면 수요일에 나 좀 데리고 병원에 가달라 했더니 친구가 또 흔쾌히 또 알겠다고 해주는 거예요. 친구랑 병원에 가려고 그냥 이틀은 그냥 집에서 보냈는데 친구가 수유 쪽에 살거든요. 근데 친구가 수유에서 목동 왔다가 목동에서 부천에 가려니까 내가 너무 먼 것 같은 거야. 친구한테 좀 미안한 거지. 그래가지고 다시 급하게 혼자서 아, 이 근처에는 없나 하고 열심히 찾았어요. 그랬더니 마침 영등포에 엠알아이가 있는데 명절에 설에 영업한다고 떡하니 써져 있는 거예요. 그 홈페이지에 설 연휴 영업합니다 이렇게 딱 박혀있는 거지, 팝업창으로. 아, 여기다. 우리 집에서도 가깝고 여길 가야겠다. 근데 심지어 여기가 개원한 지 한 달도 안 된 병원이어가지고 개원 이벤트로 엠알아이를 이십만 원에 할인하고 있다는 할인 문구까지 적혀있는 거예요. 하, 그래가지고 나 진짜 엠알아이 비싸가, 비쌀까봐 얼마나 걱정했는데 너무 잘 된 거지. 그래가지고 이효리를 가게 됩니다. 가서 바로 등록하고 바로 원장쌤 보고 원장쌤한테 제가 이러이러해서 이렇게 다쳤다 설명을 했어요. 그랬, 그랬더니 아, 발목 엠알아이를 찍어봐야 될 것 같다 하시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제가 팔 년 동안 아팠던 다리가 있어요. 허벅지, 무릎, 허벅지라고 하기도 뭐해, 무릎 옆? 되게 아픈 데가 있었어요. 제가 그것 때문에 맨날 택시 타고 다니고 그 빨리 걷는 거, 뛰는 거 아예 못하고 그 계단 같은 거 다닐 때도 힘들고 진짜 스물한 살 올라갈 때부터 아프기 시작해갖고 지금 이제 스물아홉이 된 지금까지 아픈 다리가 있는데 마침 엠알아이가 싸다고 하니까 선생님한테 아, 선생님 저 발목 엠알아이 찍는 김에 제가 다리가 좀 많이 아픈데 거기 무릎 옆에도 혹시 엠알아이를 찍어볼 수 있어요? 했죠. 그랬더니 근데 뭐 많이 아프세요? 뭐 이러길래 또 막 설명을 했어. 그랬더니 아, 그럼 찍어보는 게 좋겠다 해서 이제 찍었어요. 엠알아이를 찍자마자 또 쌤을 봤어. 발목에 이렇게 보이시죠? 인대 끊어졌어요 이러시 <laughs> 그러시면서 이 인대가 이번에 끊어진 것 같지 않다, 어, 끊어진 좀 된 것 같다 하시는데 아무리 되짚어봐도 내가 인대 끊어질 정도로 다친 거는 이천십 년 고등학교 일 학년 수학여행 당시 어, 태산에서 내려오다가 인생 처음으로 발목을 삐었던 사건이 있었거든요.
그때 발목부터 새끼발가락까지 안에 피가 다 찼었어. 근데 중국이고 태산이었고 시골이어갖고 제가 치료를 제대로 못 받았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그때 같은 거죠. 그래서 인대를 어, 재건하는 수술이 있고 인대를 봉합하는 수술이 있는데 인대를 봉합하는 수술을 하는 걸 추천을 드린다 하시더라고요. 그걸 하게 되면은 발목이 잘 안 삔다 이러시는 거예요. 그리고 굉장히 예후가 좋은 수술 중에 하나라고. 그래서 알겠다 했죠. 그런 다음에 이제 허벅지 엠알아이 찍은 걸 이렇게 쓱 보시더니, 근데 그걸 이렇게 샥 보시는데 내가 봐도 그 엠알아이상 저게 뭐지 싶은 게 딱 눈에 보이는 거예요. 웬 무릎뼈 옆에 동그란 흰색이 누가 봐도 이상하게 거기 이렇게 떡 있는 거야. 뭐지 하고 있었는데 쌤이 아니나 다를까? 여기에 종양이 있어요? 이러는 거야. 에? 제가 스물한 살에 엠알아이 찍었을 때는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그런 것 때문에 아픈 거라고는 상상도 못 해봤던 일이어갖고 내일 오시면 제 발목 수술을 담당하게 된 선생님이랑 이 허벅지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실 거다 하시는 거예요. 어, 알겠습니다 하고 집에 왔죠. 그리고 존나 걱정이 되기 시작했지. 종양? 내가 다리에 종양이 있어? 미친, 그것 때문에 아팠던 거야? 이러면서. 그리고 목요일날 다시 병원을 갔어요. 이게 혈관종 같은 걸로 보이는데 일단 수술을 해서 꺼내서 조직 검사를 해봐야 될 것 같다. 지금 뭐 엠알아이도 찍었고 조영제 넣는 엠알아이도 찍었고 초음파도 했지만 저희가 이게 뭐라고는 딱 결정지어서 얘기를 드릴 수 없습니다 하시는 거예요. 살짝 멘붕이 왔어. 조직검사? 내가 드라마에서만 보던 얘기잖아. 근데 일단 오케이. 그래서 발목 수술이랑 허벅지 수술을 한 방에 하기로 하고 예약 날짜를 잡고 왔습니다. 발목.
아, 여러분, 혜지가 다쳤어요. 저 코끼리처럼 부어오른 다리 보이시죠?
원래도 두꺼운데 <laughs> 팅팅 부은가 봐.
어제 퉁팅 부었네 진짜.
야, 그래도 좀 가라앉은 거야. 어제는, 어제 진짜 여기 이렇게 이렇게 튀어나와 있었어.
음, 그 미슐린 타이어 그 마스코트처럼.
<laughs> 맞아.
<laughs> 패딩, 패딩 입은 것 마냥.
맞아. 이거 봐.
그래, 퉁퉁 붓지. 안에 피고, 피 고여가지고.
맞아, 안에 피가 고여가지고. 이 정도면 뭐 많이 가라앉았네.
또 소염제 먹으니까 또 소염제 먹고 하면은.
맞아. 피 여기 차고 여기 피 차고. 그다음에 문제는 여기까지 부어올랐어.
그지.
어.
여기 다치면은 여기 뚱뚱 붓지, 여기 전체가.
응.
피가 제대로 안 통하고.
그리고 피부가 왜 이렇게 건조해졌는지 모르겠어.